아이고, 이거 아니다. 저건 굳이 그 스크린 쪽으로 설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아이고, 뭐야 이거.
아이고.
이거 아니지. 파울이야. 쉽지 않구만, 쉽지 않아.
님 치매 와서 그래요. 초기에 예방할 수 있어요.
됐다. 아이, 때렸다.
나이스.
나이스 컷. 건영 나이스. 아니야. 오, 이거 잡아? 던져, 던져. 아, 늦었다. 패스.
아유, 까비.
저럴 때 패스가 약간 느린 느낌이에요. 붕 떠서 가니까.
지금 창기한테 준 게
예. 붕 떠서 가는 느낌. 저게 팡 갔으면은, 그 가운데로 팡팡 갔으면 바로
좀 힘있게 실렸으면.
그래도. 그렇지! 그거야! 아, 까비. 잘했어! 이거 잘 쐈어, 잘 쐈어, 잘 쐈어, 이거 잘 쐈어. 네, 저 패스 주기도 어려웠다, 저거. 와우. 어린 석준이 형 저기.
아우, 아우, 아니었지.
아우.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까 거. 아, 너무 아깝다. 패스가 너무 발밑이라.
받기 힘든 패스였어.
들어갔다. 이제 들어가네, 이제 들어가네. 쏴! 그냥 쏴! 저 형 1번 보면은 너무 이타적이래요. 자기 거 찬스 나오면 봐도 되는데.
아우, 까비. 와, 너무 좋았는데. 마무리 잘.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더. 뭐 하나 더를 바랬는데. <laughs>
들어갔으면 흐름 가져오는데.
아이고.
아, 까비.
나이스. 아이고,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우, 아깝다. 아이고, 이거 아니야. 뭐야? 아, 파울이야. 파울이래, 파울. 아, 파울. 아, 뺏는 거 같은데. 아, 우리가 무조건 그냥 반대구나. <laughs> 저런 거 안 나가면 답답한데. 아, 저거 왜 뚫리는 거야? 오케이, 백코트 좋다, 백코트 좋아, 백코트 좋아. 어우, 3 쐈으면 먹혔다 이거. 나이스.
로에 보고 로에 하나.
3점. 와. 이런 분위기 가져온다, 분위기 가져온다. 아, 까비. 아, 이거 들어갈만 했는데 이거.
떼차라 떼차라 그만해라 그만해라.
나이스. 이걸 뺏어? 이걸 막아? 아. 아, 까비. 까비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저런 거 못 넣으면 제가 기죽거든요. 파울 받으면서 넣어야 되는데.
넣을만 했는데 방금 거 아깝다.
그러니까요.
아우, 아, 까비.
아이고, 뭐야 이거 아무도 안 봐, 어떡해.
제 두 명은 있었잖아.
아니야, 빠져가 두 명이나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아, 이거는 먹혔다. 이건 먹혔어.
분리.
아, 이건 불렸는데. 남은 시간 1분. 와, 좋다. 남은 시간 20초. 다들 안 풀리니까 점점 급해지고 저런 이상한 플레이를 좀 10, 9, 8, 7, 6, 5, 4, 3, 2, 1.
마지막에 너무 말리긴.